네, 안녕하세요. 행자다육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 라올이에요, 여러분. 라올. 제가 초창기 때 이 아이부터 시작을 했어요. 돈나무하고. 그런데 제가 이 아이를 그냥 방치를 시켜놨더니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토끼풀, 네잎크로바죠. 네잎크로바가 이렇게 빨간 게 있나? 하여간에 그 토끼풀하고 같이 지금 이렇게 자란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토끼풀을 하나씩 이렇게 빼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위에다가 영양제를 2년 동안 한 번도 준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영양제를 좀 넣고 위에다가 마사토를 새로 이렇게 깔아주는 작업을 할게요. 토끼풀을 이렇게 뽑으면 그냥 지가 또 쭉 따라 올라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하나같이 여기, 토끼풀이 어떻게 이렇게 날 수 있지? 노지에다 그냥 놔뒀거든요, 봄에. 이제 한 달 있으면 이 아이가 또 실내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작업을 해서 위에다가 마사토만, 영양제랑 마사토를 좀 뿌려주는 걸로 그렇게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뽑히면 또 뽑혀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 많은 토끼풀을 제가 작업을 좀 할게요. 네, 저는 제 방식대로 작업을 할 때 이렇게 핀셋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좀 원활하게 조금 긁어줄 거예요. 토끼풀 많은 자리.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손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뽑아주기도 하고, 조금 흙을 좀 원활하게 긁어내야 돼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좀 뽑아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일단은 제가 굉장히 깊이, 이 아이들이 굉장히 깊어요, 여러분. 뿌리가 이렇게 네잎크로바가 뿌리가 이렇게 깊이 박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핀셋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지금, 예, 자, 빼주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요게 진딧물, 뭐 이렇게 이제 여기 생기지 말라고 하는, 그런, 액비예요, 액비. 그래서 여기 화분부터 가해부터 다 이렇게 뿌려준 다음에, 그리고 제가 2년 동안 한 번도 영양제를 준 적이 없어요. 관엽식물 다육이에 사용하는 영양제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요 아이를 조금 이제 섞어서 주도록 할게요. 많이는 안 줄 거고, 이렇게 마사토랑 섞어서 중간중간에 조금씩 이렇게 뿌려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마사토. 지금 자구들이 여기 밑에 보면 빼곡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가을이라 이렇게 물도 드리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마사토를 뿌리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달 후에, 예, 10월 한 30일경, 여기는 좀 동두천 좀 추운 지역이라 굉장히 추워요. 그냥 여기 뭐 꽃대 있는데도 이런 식으로 이제 소복히 뿌려주면서, 예, 정리를 하는 걸로 할게요.
네, 여러분, 아까 처음 그 크로바 많은 <laughs> 잡불처럼 많은 아이들 관리를 해주니까 어때요? 조금 얼굴이 깨끗해졌죠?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올해도 실내에서 월동을 놔도록 한 달 후에 제가 실내로 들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두 개 이렇게 늘어진 아이, 진짜 다육이 처음 할 때 데리고 온 아이인데 그래도 안 죽고 잘 이렇게 크고 지금 이제 이렇게 또 아직 물은 안 들었는데 물 들으려고 하죠. 예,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자다육이었습니다.